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계속해서 호세아서의 이 중심 내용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동안 경고해 오셨고 또 그 경고해 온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하나님은 경고하십니다. 그리고 그 경고의 끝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행하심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을 호세아서를 통하여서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경고가 경고로 끝나면 참 좋아요. 경고가 경고로 끝나야 되는데 경고가 경고로 끝나지 못하고 그 경고의 결과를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바라보게 되는 것이 호세아의 말씀이고, 또 호세아서를 통해서 나타났던 그 경고가 이 이스라엘 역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우리가 발견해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8절 말씀 우리가 좀 끊어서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다, 이 구절인데요. 에브라임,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호세아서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명칭입니다. 그리고 이 9장에서 나오는 이 에브라임은 조금 더 좁혀볼 수 있는데 우리 좀 쉽게 표현해 보면 선지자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마디로 정리해 보면 에브라임은, 그러니까 선지자는 원래 무엇이었는가라는 걸 나타내 줍니다. 그러니까 이 9절만, 아니 8절만 문맥상으로 놓고 보면은 조금 해설도 약간 해설이 잘못되었다라는 표현보다는 조금 어렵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원문도 조금 헷갈리게 되어 있는 거는 매 한 가지인데 8절만 놓고 보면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이렇게 표현되니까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쭉 살펴왔던 것하고 또 이 구절을 놓고 같이 우리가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본다면 에브라임은, 그러니까 선지자는 원래는 하나님의 파수꾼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시면 됩니다. 조금 이렇게 어려운 표현이지만 이거를 정리해 보면 원래 에브라임은 하나님의 그 파수꾼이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건 과거형으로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원래는 에브라임은 하나님의 파수꾼이었는데 그렇다면 지금은 어떻다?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나타내어 주고 있는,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 문법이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성경적 해석이라기보다도 이 국어적으로 어떻게 문법을 어떻게 해석해 나갈 건가라는 그것에 먼저 포커스가 맞춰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국어를 잘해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원래는 과거형으로 과거, 현재, 미래형으로 써져 있는데 원래는 파수꾼이었다. 무엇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지 않다. 이런 의미로 두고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파수꾼은 원래 어떤 역할이냐면 파수꾼은요, 선지자의 역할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예요. 에브라임은 파수꾼이었다. 파수꾼은 선지자다. 파수꾼은 뭐 하는 사람인가? 우리 파수꾼은 여러분 다 알다시피 그 성의 망루에 서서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을 파수꾼이라고 이렇게 칭을 했는데, 파수꾼, 선지자를 파수꾼으로 비유를 합니다. 즉 다시 얘기해 보면 선지자는 무슨 일을 하는 것이 선지자인가 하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그 백성을 보호하는 일을 맡은 자들이 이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목사는 선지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목사는 사도가 아닙니다. 그런데 선지자와 사도의 역할을 하는 자를 목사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기능적으로 선지자가 목사냐고 했을 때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선지자는 이제 있습니까, 없습니까? 선지자는 없어요. 왜 없죠? 필요가 없으니까. 네, 선지자가 이제 필요가 없어요. 왜? 우리 예수님께서 그 모든 역할을 다 하셨고 거기에 대한 그 이게 완성을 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선지자는 없지만 선지자의 역할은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비교드리면 더 쉬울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이 집집마다 나침반이 이제 없어요. 나침반. 우리 어릴 때만 해도 나침반, 그걸 가지고 길을 어떻게 찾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나침반을 들고 다녔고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우리 집에는 집집마다 보시면 나침반이 없어요. 그러다 나침반이 이제 사라진 시대가 된 거죠. 왜냐하면 나침반 뭐 이렇게 휴대폰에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이제 인공위성 막 이렇게 이렇게 쓰여지니까. 그런데 나침반이 이제 없지만 그렇다 해서 그것을 그 기능이 없냐라고 하기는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또 배 타면 있습니다. 어쩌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제가 좀 이 설명을 좀 편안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어쨌든 그 선지자의 역할은 이제 그 하나님 말씀을 바로 전하고 백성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가지고 있던 것이 선지자였는데, 이제 그 선지자들이 그 역할을 잃어버렸음을 의미하고 있는 구절이 첫 번째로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단락입니다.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그러니까 이 표현이 이렇게 나오는 그것은 첫 번째, 이 선지자를요, 거짓 선지자로 지금 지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8절과 9절 말씀을 통하여서 이 지금 말씀을 전하는 자의 그 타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자의 그 타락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선지자는 원래 역할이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해서 그 말씀으로 하여금 성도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인데, 오히려 그 선지자들이 이제 어떻게 되었냐면 8절 말씀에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보호를 해야 할 선지자들이 이제 오히려 성도들을 그 새를 잡는 그물처럼 성도들을 잡는 사람으로 그렇게 되어버렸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우리 많은 주석가들은 두 가지를 얘기하거든요. 첫 번째는 이 거짓 선지자들 이야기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참된 선지자들을 핍박했던 이 백성들을 나타낸다, 이렇게 주석을 하는데, 우리 개혁주의 주석에서는 이 모든 문맥성을 다 들어봤을 때 참된 선지자들을 백성들이 새 잡는 그물을 이용해서 그들을 잡았다라는 그 표현보다는 오히려 거짓 선지자들이 백성들을 잘못 인도하는 바람에 모든 백성들을 새 잡는 그 그물, 함정, 이런 아주 올무처럼 백성들을 상하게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이 우리가 더 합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좀 빨리 해서 제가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세 번째는요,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다. 이제 보세요. 하나님의 전이 어디냐면 우리 이 본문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성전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어디에 있었죠? 예루살렘에만 있었죠, 성전이. 여러분, 성전 우리 늘 같이 공부했고 나누었고 생각하지만 교회가 성전이 아니다. 교회는 예배당이다. 이 사실. 성전 건축이라는 말은 잘못되었다라는 거. 성전은 이제 우리가 표현하고 있는 예루살렘 성전 같은 그런 성전은 이제 없다. 성전은 곧 뭐가 성전이다? 내가 곧 성전이다라는 사실을 이제는 우리가 헷갈리지 않고 어려워하지 않고 그러지 않고 이제는 정확한 개념을 우리가 잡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전은 성전을 가리키고 있는데, 지금 북이스라엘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예루살렘 성전을 이용하지 않고 베델과 단에다가 이렇게 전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 금송아지 차려놓고 막 이 발 이렇게 해서 아마 그것들을 나타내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 그런 표현보다도 정확한 의미를 한번 살펴보자면, 하나님의 전에는 하나님을 항상 예배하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에는 항상 기쁨과 행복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가 처음에 성전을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전에는, 하나님의 성전에는 항상 기쁨과 행복과 감사, 그러니까 부정이냐 긍정이냐 얘기했을 때 항상 긍정만이 넘치는 곳이 하나님의 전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성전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내가 믿고, 그리고 믿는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곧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므로 나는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 이것이 곧 하나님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다라고 하셨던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본다면, 하나님의 성전에는 항상 기쁨과 행복함이 넘쳐나야 하는 곳이다. 그래서 나를 살펴보자는 거예요. 나의 이 삶이, 나의 이 인생이, 나의 이 오늘 하루가, 여러분 수요일 때마다 제가 여쭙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무엇 때문에 웃었고 무엇 때문에 울었습니까? 하나님 때문에 웃었고 하나님 때문에 울었냐는 거예요. 그 전에 그 점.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항상 하나님으로 인해서 항상 기쁨과 행복함만이 넘쳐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전에 뭐가 있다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원한이 지금 있다라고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히 영적 부패와 하나님을 향한 적대감을 나타내고 있는 그 표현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하나님의 전에는 거룩한 곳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에는 행복과 감사가 넘쳐나야 돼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겁니다. 그거. 하나님의 전에는 기쁨과 감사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전에 지금 원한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한이라고 얘기하면 기쁨과 감사와 행복과 반대되는 거는 이제 불안과 뭐 불평과 뭐 원망과 뭐 이런 억울함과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딱 쉽습니다. 하나님이 있는 하나님의 전에는 항상 감사와 행복이 있어야 된다. 그런데 지금 너의 전에 행복이 없고 불행과 불평과 막 그런 것들만 가득 차 있는지 그걸 점검해 보자는 거예요. 그걸 딱 나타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멀리 살펴볼 필요 없고 그냥 나만 보면 돼요. 내가 행복한가? 내가 행복하지 못한가? 그거라는 거죠. 내가 무엇 때문에 행복한가? 또 혹은 내가 무엇 때문에 행복하지 못한가? 그러니까 정확한 답이 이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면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것이고, 내 안에 세상으로 가득 차 있다면 세상으로 인해서 불행할 것이다. 세상으로 인해서 기뻐하기가 참 힘듭니다. 진짜로. 세상으로 인해서 무엇으로 기뻐할 수 있을까요? 세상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은 아마 잠시 잠깐이겠죠. 잠시 잠깐.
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언제가 가장 행복했을까? 아이가 태어났을 때 가장 행복했으면 그 잠시 잠깐이라는 거예요. 또 뭐 젊어서 행복했다면 그 잠시 잠깐. 하여튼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주님이 있는 내가 곧 하나님의 성전이라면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은 영원할 것이며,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지 못한다면 나는 내 안에 세상 것을 가지고 있을 것이고, 세상 것을 기뻐한다? 뭐 잠깐 잠시는 기뻐할 수 있겠지만 곧 그 기쁨이 곧 너의 화가 되어 너에게 돌아올 것이다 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었음을. 그래서 하나님 전에는 기쁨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전에 원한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제 우리 앞에서부터 쭉 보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뒤에서부터 이제 또 올라가 보자는 거예요. 왜 원한이 있냐면 새치는 자와 같이 이 던져가지고 이미 다 잡혔다는 거예요. 이 성도들이 다 잡혀버렸어요. 뭐로 인해서? 거짓 말씀으로 인해서 지금 다 잡혀버렸다는 거예요. 참된 말씀을 통하여서만 우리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거죠. 그 하나님이 내 안에 함께 있을 때에만 내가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된 말씀이냐 거짓된 말씀이냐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나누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참된 말씀이냐 아니면 나를 위한 거짓된 말씀이냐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항상 고민하고 살펴보셔야 됩니다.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무리 하자 해도 안 하면 답이 없어요. 네. 정말 1년에 한 번씩 말씀 퀴즈 대회를 준비하십시다라고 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모두가 다 기쁨으로 또 어쩌면 좀 거룩한 부담으로 다 감당하고 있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하는 그 이유가 바로 이 바른 말씀이라는 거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귀를 세우고 들을 때에 이게 모두가 하나가 딱 되어야 돼요. 말씀을 전하는 자도 정신을 차려야 되지만 말씀을 듣고 말씀을 요구하는 자도 함께 정신을 딱 차려야 됩니다. 이게 우리 경제학적으로 얘기하면 수요와 공급이 맞아야 되거든요. 수요와 공급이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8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하나님 놀라운 지혜는 하여튼 결론은 말씀이라는 거예요. 결론은 말씀. 말씀을 통하여 내 안에 하나님이 있냐 없냐가 결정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있냐 없냐에 따라서 내가 행복하냐 불행하냐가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이 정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계속 어렵게만 생각하려고 하는 어려운 거지. 말씀을 통하여 내 안에 하나님이 있냐 없냐가 결정이 되고, 하나님이 내 안에 있냐 없냐를 따라 가지고 내가 행복하냐 불행하냐 이게 결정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중요 포인트는 이 말씀이라는 건데, 이 말씀을 전하는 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면 안 되고 듣는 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는 자도 자기의 어떤 의도를 위해서 말씀을 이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참 이 말씀이라는 것은 우리 이런 표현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더라. 누가 어떻게 말씀을 정말 그 말씀을 많이 듣는 시대에 살면서 저도 많이 안 듣겠습니까? 안 듣고 싶어도 막 들려요. 막 이렇게 조금 쇼츠만 봐도 막 들리니까 보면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저렇게 이어붙여서 자기가 하고 싶은 자기의 이익을 가지고 그렇게 나타낼 수 있을까? 또 어쩌면 목사로서 참 많이 고민하는 것들도요, 성도님들이 참 듣기 좋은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래야 인기를 끌 거 아닙니까? 네. 맨날 교회 오면 막 진짜 호세아 진짜 그만하고 싶어요. 진짜 저도 개인적으로는 좀 그래요. 네. 수요일날 다 교회 오시는데 지금 우리 호세아서 1장부터 9장까지 저 어떻게 이어왔는지 모르겠어요. 중간에 그만할까 싶을 때도 사실 우리 많았어요. 듣기가 안 좋아요. 전하는 저도 안 좋고요. 듣는 여러분들이 저는 더 안 좋을 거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거죠. 그러니까 모여 있는 분에게 이래도 잘 되고 저래도 잘 됩니다. 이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요. 하나님이 즐거워하시고 여러분을 무조건 용서하시고요. 여러분 이렇게 저도 이렇게 하면 인기도 없고 서로서로 기뻐하고 어쩌면 그것 때문에 막 사람들 더 많이 모여올 수도 있고 막 그럴 수 있을 건데 이게 수요와 공급이 맞아야 된다는 것이 듣는 여러분들도요. 목사에게 목사님 그런 말씀 말고요. 좀 오면 힘이 되고 좀 희망이 되고 좀 이래도 잘 되고 저래도 잘 그런 말을 해줘야지. 이게 그렇게 요구하시면 저도 인간인데 그렇게 안 되겠습니까? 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수요와 공급이 딱 맞아야 된다. 저희 교회가 저는 그래도 참 감사하고 한 게 아직까지 제가 목회를 오랫동안 하면서 한 번도 이거 가지고 제가 욕을 먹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목사님 말씀이 이상하다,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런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셔가지고 저도 정말 좀 줏대를 가지고, 사실 저도 좀 그렇지만 그래도 여러분 저러고 듣는 호세아서 똑같은 말씀이지만 참 힘들어요. 네, 저도 귀가 열려 있고 저도 하면 저는 안 질끔질끔할 것 같습니까? 전하는 저도 무섭습니다. 저도 그 말씀 자주 드렸지만 목회자가 먼저 말씀을 씹어 먹잖아요. 참 힘들어요. 무거워요. 무서워요. 네. 하지만 우리 이 8절 말씀을 보면서 더욱더 한 번 더 스스로를 채찍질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우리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말씀을 가지고 듣는 사람도 또 전하는 사람도 자신의 의도를 가지고 변경시키거나 그것을 이렇게 꼬아서 얘기하거나 듣기 좋게끔 그렇게 포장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은 이 8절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새겨주는 겁니다. 제가 저 듣기 좋으라고 또 여러분 듣기 좋으라고 저 하기 편하자고 우리 교회 그냥 인간적으로 우리 생각으로 늘 막 기쁘고 막 늘 그 인간적인 그런 기쁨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기쁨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내는 그 기쁨을 위해서 이 말씀을 이렇게 가하고 이렇게 더하고 빼고 한다면 8절 말씀처럼 에브라임은 예전에는 파수꾼이었는데 이제는 마탱이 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성도들은 다 그 올무에 갇혀있는 그렇게 새처럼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를 통하여서 교회에 모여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자고 모였는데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이제 원한을 쌓아가는 그런 곳이 된다라는 것이 이 8절의 무서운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붙잡아야 합니다. 말씀만을 붙잡아야 됩니다. 사실은 좀 어려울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고 또 참 잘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어요. 어떨 때는 이 말씀 한 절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정말 맨날 며칠을 끙끙거려야 되고 찾고 또 공부해야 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우리가 포기하거나 또 우리가 내 귀에 찔리는 소리라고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소리라고 우리가 내 귀에 찔리고 내 마음이 아프다면 오히려 그것을 정말 하나님의 참된 말씀으로 알고 하나님의 그 마지막 경고임을 알고 우리가 좀 기뻐하고 좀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여기서 8절에서 나타내고 있는 말씀은 하나님 전에는 원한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타락을 의미합니다. 우리 교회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영적인 이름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교회 안에 우리가 육적인 기쁨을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를 위한 어떠한 방편인 거죠. 하지만 교회는 영적인 기쁨, 우리가 우리를 위한 어떤 은혜의 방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방편으로 인하여 우리가 기뻐하고 춤추고 뛰어놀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는 이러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갈기갈기 찢어질 것 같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더라는 겁니다. 저는 그거 믿고 우리가 나아가는 정말 그런 복된 성도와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생각으로는 여러분 넘어져도 잘 되고 너무 이렇게 잘 됩니다, 잘 됩니다, 잘 됩니다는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회복의 소리일 수 있지만 우리가 늘 교회가 얘기했듯이 인간의 생각, 사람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래서 오늘 이 말씀처럼 정말 호세아서의 말씀처럼 정말 무서운 이 말씀이 어떤 방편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또 어떤 방편으로 우리를 더욱더 싸매어서 더욱더 복된 모습으로 그렇게 나아가게 할지는 우리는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들은 그랬습니다. 지금 8절에 나오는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할 수 있는 그 방편으로 성도들을, 백성들을 힘있게 하려고 했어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려고 했습니다. 더 쉽게 얘기해보면 기도하지 않아도 됩니다라고 이야기하려고 했어요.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삶이 너무 힘드니까요, 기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직장에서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어렵게 사셨으니까, 너무너무나 아프고 힘드니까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 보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8절에 나오는 이 선지자들은, 아니 9절에 나오는 이 선지자들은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로 하여금 기뻐하고 춤추게 하려고, 그렇게 회복을 주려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네가 뼈가 부러지고 네가 넘어지고 네가 찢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라고 합니다. 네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쓰러지고 아프고 어떤 환경과 여건이라도 너희 중심에 세상을 두지 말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애쓰라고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바른 말씀을 바르게 증거하고, 또 여러 성도님들은 그 바른 말씀을 또 바르게 받아서 정말 우리의 행복과 우리의 세상적인 그런 기쁨을 위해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기쁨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회복을 바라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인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회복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우리 늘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세상이 줄 수 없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회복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참 희한한 것 같아요. 너 그래도 잘 돼, 너 잘 돼, 잘 되라는 그 말보다 세상은 그렇게 하라고 하거든요. 그래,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넌 그렇게 하면 돼. 세상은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경고하고 계신다라는 것. 그 점을 우리가 꼭 기억하셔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전에 타락함이 없기를, 영적인 타락함이 없기를, 영적인 타락함이 아니라 정말 이 세상과 좀, 이건 정말 이 신앙 때문에, 신앙 덕분에 세상 것들을 내버려 둘 수 있는, 정말 세상 것 때문에 이 영적인 타락함이 우리 안에 없는 그런 복된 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꼭 새기셔야 됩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내가 그것을 이용하지 않을 거며 내가 그것을 변질시키지 않을 것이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 전에는 항상 기쁨과 행복함이 있기를, 정말 참된 성전의 모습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